아름다운 작약꽃이 봄바람에 흩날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오후에 낮잠을 좀 잘까 하다가 작약밭 앞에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 아름답게 핀 작약꽃은 판매용이 아니고요. 뿌리를 쓰려고 재배하는 농경지에서 오늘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작약 경작지의 이 모습은 한동안 이 아름다운 꽃이 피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하늘도 파랗고 아주 깨끗합니다. 비가 내린 직후라서 바람도 아주 시원해서 이 작약꽃을 한참 촬영하고 있는데 지루하지 않고 한참을 즐겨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정열적으로 붉은색을 보게 되는데요. 이렇게 빨간색의 작약꽃이 피어 있는 군락지를 볼 수도 있고 또 하얀 작약꽃이 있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때로는 하얀색이랑 또 붉은색이랑 섞여 있는 그런 작약 경작지를 볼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런 붉은색의 작약꽃을 저는 좋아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아름다운 작약꽃을 보고 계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조금 마음이 착잡했었는데 기분 전환이 좀 되네요. 사실 오늘 이 작약꽃을 찍으려고 시간을 직접 낸 건 아닙니다. 수리취나물 채취하러 가는 중에 시간이 잠시 있어서 작약밭에 머물게 되는데요. 이 영상이 다 찍히게 되면은 어, 바로 수리취나물 채취 현장으로 가야 됩니다. 너무 아름다운 작약밭 옆을 지나는데 어떻게 그냥 지나갈 수가 없네요. 그래서 영상으로 지금 찍어서 어, 남겨보고 있습니다. 아, 요것은 꽃송이가 틀려요. 아주 독특하게 생겼습니다. 멋집니다. 이것은 깨끗하게 핀 하얀 작약꽃인데요. 참 이것도 아름답습니다. 빨강색, 하얀색, 분홍색, 작약의 색깔이 다양한데요. 지금 보는 이 하얀 작약꽃이 빨간색도 좋지만 나름대로 또 깨끗하고 아름다워서 영상으로 담고 있습니다. 정말 아름답고 깨끗해서 줌으로 담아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보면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말로 하기는 정말 <laughs> 힘든 것 같습니다. 영어로는 뭐 뷰티풀이라고 해야 될까요? 또 한국말로는 야, 정말 멋지네, 정말 예쁘네, 이렇게 표현하면, 어, 정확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요새는 네 시 좀 넘어서 일어나면 환해요. 어, 그때쯤 나와서 활동을 해도 아무 문제가 없는데요. 새벽녘에 비가 내려가지고 촉촉하게 바닥이 젖어 있었습니다. 오늘 이 작약밭에도 와서 보니까 물기가 그래도 좀 있었어요. 너무 가물어 가지고 농작물 재배하시는 농가에서는 걱정이 많았었는데요. 조금 내린 거지만은 단비가 내려서, 어, 생기가 확실히 이, 살아난 것을 작약밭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분 좋은 하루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아, 저는 착잡한 심정으로 하루 일정을 마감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아름다운 작약밭을 지나다가 영상으로 찍다 보니까 기분 전환이 확실히 되는 걸 느꼈습니다. 지금까지 화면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입니다. 작약밭입니다.